안녕하세요. 오늘은 함수의 이제 세 번째 시리즈로 지수 함수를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그래서 오늘은 뭐 깊이 있는 내용까지 다루기보다는 지수가 왜 쓰이고 있는지, 그리고 지수 함수의 일반적인 방식, 그래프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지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일단 지수에 대해서 먼저 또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지수를 제가 생각할 때 이렇게 한번 정의를 해볼 건데, 먼저 저희가 덧셈이라는 거를 어릴 때 배우잖아요. 그래서 뭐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이런 걸 배우는데, 이거를 삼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 이 방식이 사실 일 곱하기 삼이라는 곱셈이라는 연산의 필요성을 주게끔 만들었잖아요. 이 연, 덧셈을 수십 번씩 하기는 너무 귀찮으니까 그냥 한 번에 곱셈이라는 걸로 생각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 곱셈이 여러 번 있으면 그건 어떻게 쉽게 설명할 수 있을까? 이런 게 뭐 스무 번 정도 있다면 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거를 사람들이 필요하니까, 이거 너무 귀찮으니까 만들어낸 게 바로 요런 표기법이고, 이거를 저희는 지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지수라는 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살펴볼 건데, 일단 지수 함수를 살펴보기 전에 지수가 가지는 특징 먼저 한번 봐야겠죠. 그래서 숫자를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숫자 이가 있고, 그 다음이 사가 있고, 그리고 쭉 진행이 되다 보면 천이십사라는 숫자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또 쭉 진행되다 보면 뭐 백만, 백사만 팔천오백칠십육이라는 숫자가 있고, 그리고 이 밑으로 오면은 얘가 보자, 백만, 십억, 일조 뭐 이런 숫자가 있습니다. 일단 이 숫자를 보면 이 숫자 자체는 틀린 값이 아닐 거거든요. 분명히 맞는 값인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숫자를 보고 이 숫자의 본질을 파악할 수 있는가, 이게 수학에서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이 숫자가 어디서 나왔고 얘를 내가 왜 써야 되는가, 이걸 알아야 되는데, 이렇게 숫자를 그대로 계산을 해놓으니까 그걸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 지금 현재는 본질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한번 바꿔보자는 거죠. 얘가 이의 일 승, 그리고 사가 계산하면 이의 이 승, 그리고 천이십사가 계산하면 이의 십 승, 그리고 이 밑에 값이 계산하면 이의 백 승, 그리고 이 밑에 값을 우리가 계산하면, 음, 잠시만요. 여기가 백 승이 아니라 이거를 제가 제곱을 한 걸 계산을 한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의 이십 승, 네. 그리고 얘를 또 그대로 제곱을 했을 거니까 이의 사십 승, 아마 요럴 것 같네요. 네. 그러면 계산을 한 번 더 해보면, 음, 천이십사의 제곱, 이십사 곱하기 천이십사. 네, 그러니까 지금 숫자는 이렇게 엄청나게 커져 가는데 이 지수는 그렇게 많이 증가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 본질을 우리가 본질을 아, 이를 사십 번 곱했구나 라고 하는 의미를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숫자를 이, 사, 천이십사 이렇게 쓰는 것보다 이렇게 쓰는 것보다 이 지수를 통해서 쓸 때 더 그 의미를 쉽게 이해할 수 있다. 그렇기에 수학적으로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지수는 이 이외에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수를 왜 배우냐라고 하면 그냥 그 숫자가 무슨 뜻인지 더 쉽게 알려고 혹은 계산하기 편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수는 여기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한 거를 좀 요약을 해보면 결국 지수라는 거는 그냥 하나의 표현 수단일 뿐인 거다. 그래서 그 지수를 우리가 씀으로써 우리는 더 편하게 많은 숫자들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용을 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지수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게 아마 이자율 혹은 뭐 금리라고 하는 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연 이자가 오 퍼센트다. 뭐 보통 요새 대출 받으면 오 퍼센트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말은 우리가 백만 원이 결국 일 년이 지나면 백만 원이라는 값이 그대로 있고 이 백만 원의 영 점 영오에 해당하는 이자가 생긴다 라는 말이겠죠. 그래서 이 실생활에서 지수는 정말 많이 쓰인다는 거, 그게 정말 중요하고, 그래서 주변에서 뭐 어떤 지수들이나 뭐 그런 걸 봤을 때 좀, 아, 이렇게도 쓰이고 이게 만약에 없다면 우리는 너무 불편하겠구나, 뭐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이 숫자를 배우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제가 지수 얘기를 할 때 이 얘기를 한번 꼭 해드리고 싶었는데, 저는 하루를 노력을 할 때 이 숫자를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제가 한 번에 내가 두 배만큼 성장을 하겠다라는 생각은 잘 하지 않아요. 그냥 오늘 하루 내가 딱 일 퍼센트만 나아지겠다, 일 퍼센트만 성장을 해보자 라는 목표를 많이 잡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일 퍼센트 성장한 거를 일 년 내내 매일매일 할 수 있다면 그럼 이 숫자가 얼마나 될지 혹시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저도 당연히 이 숫자를 많이 보고 클 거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숫자는 삼십칠 점 칠팔 뭐 이렇게 가는 숫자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하루에 일 퍼센트를 성장을 한다면 그거를 매일 할 수 있다면 나는 삼십칠 배의 성장을 이뤄낼 수 있다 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거꾸로 내가 오늘 게으르게 살아서 나는 일 퍼센트 조금 성장이 떨어졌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게 내, 나한테 하루하루 쌓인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요것도 꼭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숫자는 뭐 길게 끌지 않고 계산을 해보면 영 점 영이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하루를 바꾸기 위해서 일 퍼센트의 변화를 주는 게 일 년이 쌓이면 이렇게 중요해진다. 이게 전 또 지수라는 개념을 배울 때 상당히 많이 와닿았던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특징, 이 지수의 특징, 지수의 특징을 대부분이 쓰는 관용어가 있거든요. 그게 바로 기하급수적으로 라는 표현이에요. 저희가 어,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더라 이런 말들 종종 쓰잖아요. 그게 그 어원이 결국 이런 지수, 기하라는 게 곱셈의 급수라는 뜻으로 쓰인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수의 특징은 이 기하급수적으로 변해간다는 특징이 있다. 네, 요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지수 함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함수 지금 계속 시리즈를 내려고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함수는 그냥 입력이 있으면 결과가 나오게 되는 요 사이의 관계, 이 관계가 바로 함수다 라고 했었죠. 그리고 함수를 저희가 이 차원 속에서 가장 쉽게 이해하는 방법은 그냥 데카르트가 만들어준 좌표계를 이용을 하는 거다 네, 라고 했었거든요. 그럼 당연히 좌표계를 그어봐야겠죠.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좌표계를 제가 찍는 걸 보고 그냥 구경하지 말고 꼭 따라 해봐라. 네, 혹은 먼저 제가 하기 전에 그려보아라 라는 거거든요. 자, 삼 또 찍어보고, 자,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넣으면 이분의 일이 되죠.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팔분의 일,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생길 텐데 얘를 쭉 이어보면은 뭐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이미 삼을 넣었을 때 나오게 되는 팔이라는 값은 지금 이 그래프에서는 그릴 수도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이 그래프를 꼭 직접 그려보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자, 그러면 이 y는 이엑스승을 그려봤으니까 y는 이의 마이너스 x승 혹은 이분의 일의 x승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 두 개가 중요한 관계를 가져서 그리는 거니까 한번 보시면, 자, 일을 찍었을 때는 이분의 일, 이를 찍으면 사분의 일, 삼을 찍으면 팔분의 일, 마이너스 일을 찍으면 이, 마이너스 이를 찍으면 사, 마이너스 삼을 찍으면 팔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얘를 또 관계식을 또 이어보면 지수함수는 이렇게 생겼을 거다. 자, 근데 이제 이 두 개를 보면 이 두 개는 지금 이 y축, 여기도 있는 이 y축, 이 y축의 대칭을 이루고 있거든요. y축의 대칭을 이루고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래프를 그리면 여기다가 반대로 이렇게 그리면 똑같이 생겼다. 저희가 데칼코마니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생겼다는 건데, 이거를 수학적으로 보면 하나를 확대를 해서 한번 볼게요. 자, 수학적으로 보면 y축 대칭은 자, 이렇게 대칭이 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x 값을 넣었을 때 이 반대편에서는 마이너스 x 값을 넣어도 똑같은 높이가 나오더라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x 대신 마이너스 x가 들어가 있는 그런 함수는 y축 대칭을 이루고 있거든요. 그럼 요걸 한번 보면 지금 여기는 이의 x승인데 여기는 이의 마이너스 x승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y축 대칭을 이루게끔 함수가 생겨져 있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이가 일보다 큰 값이고 이분의 일은 일보다 작은 값이잖아요. 그러면 일보다 크게 되니까 지수는 오른쪽으로 증가하면서 함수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 그리고 일보다 작은 경우에는 함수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 된다. 이렇게 함수의 개형 두 가지를 이랑 이분의 일만 넣어봐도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식을 한번 그려보면, 요것도 무조건 그려봐야 돼요. 꼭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한번 이제 밑에다가 그려보면, 자, 여기 값을 제가 음, 삼부터 한번 넣어볼게요. 삼을 넣으면, 삼을 넣으면 이 오른쪽 값이 음, x에 삼을 넣었어요. x에 삼을 넣었더니 오른쪽 값이 일이 되고, 그럼 y 빼기 이가 일인 거니까 y도 삼이 되겠죠. 이렇게 하나씩 넣어볼게요. 여기가 삼. 자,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사를 넣었다. 사를 넣었으면 계산을 꼭 해봐야 돼요. 그러면 y 빼기 이가 이니까 y도 사다. 여기에 사가, 여기도 사다. 자, 그리고 이제 오를 넣어보면 오는 오른쪽이 사가 되고 y 빼기 이가 사니까 여기는 육이다. 자, 그러면 육도 한번 넣어보면 어, 이의 삼 승이 y 빼기 이니까 여기는 팔이다. 이렇게 되죠. 그럼 요걸 여기까지만 한번 찍어보면 오일 때는 육, 자, 육일 때는 어, 잠시만요. 아, 이거 팔이 아니라 십이네요. 그러면 육일 때는 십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요 오른쪽 그래프를 요렇게까지 그릴 수 있었고, 자, 계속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했고, 자, 이제 좀 작은 값 이를 한번 넣어보면 이는 이분의 일 더하기 이 이렇게 되고, 자, 그럼 여기다 일을 넣으면 얘는 사분의 일 더하기 이, 그리고 여기다 영을 넣으면 팔분의 일 더하기 이, 뭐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y는 이라는 값이 있다고 하면 이 이보다는 큰 값으로 이렇게 계속 될 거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면 지금 음, 이 y는 삼, 아, x는 삼 이라고 하는 값과 그리고 이 y는 이 라고 하는 값이, 오른쪽은 한번 지우고 다시 얘기를 해볼게요. 이 값이 아까 우리 원래 지수의 원점이 이 값으로 옮겨갔다는 거를 그림을 그리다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왜냐면 아까 그림이 이렇게 생겼었는데 지금 얘를 이렇게 옮긴 걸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보고 어떤 결론을 내릴 수가 있냐면, 지금 이 식은 y는 이의 x승을 삼 콤마 이만큼 이동한 거다 라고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앞에서 배웠던 거를 가지고 이제 바로 일반식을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Y 빼기 b는 a의 x 빼기 c다 라고 우리가 일반식을 잡으면, 그러면 아까 첫 번째 조건 a가 일보다 크냐 a가 일보다 작냐가 중요하고, 일보다 크면 얘는 증가하는 지수이고 일보다 작으면 감소하는 지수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x는 c 그리고 y는 b만큼 이동한 그래프이다. 여기까지를 알 수가 있죠. 지수함수는 이게 끝이거든요. 그래서 지수함수는 여기까지만 이해를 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 y 빼기 b는 a의 x 빼기 c다 라고 할 때 이 a는 영보다는 항상 커야 되거든요. 왜 그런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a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Y는 마이너스 이의 x승이 될 거잖아요. 그러면 이걸 또 그래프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일일 때 마이너스 이인데 이일 때는 사가 되고 삼일 때는 저 밑에 있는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지금 여기서 여기로 이렇게 이동을 한 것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 값은 영이 될 수 없거든요. 혹시 여기다가 뭘 넣어야지 지수승을 하면 영이 되는지 아시는 분이 없죠. 왜냐면 불가능하니까. 그 말은 지금 이 일에서 이로 이렇게 넘어갈 때 결국 연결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뭐 불연속인 그래프다 라고 하는데, 그래서 결국 이런 거를 다루지 않겠다는 거예요, 고등학교 수학에서는. 그래서 a가 영보다 큰 것만 다룰 거고 이런 것들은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이런 거 할 때 얘는 영보다 크다 라는 게 식으로 꼭 들어간다. 네, 뭐 지수함수는 요 정도만 알아도 충분할 것 같아요. 지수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지수를 어떻게 그리는지까지 한번 생각해 봤으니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